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경자년의 소띠, 저 공부한 거 말씀드릴게요. 열심히 했어요. <laughs> 소띠는요, 묵는 삼재예요. 올해 운 좋아요. 나쁘진 않습니다. 하지만 삼재가 좋은 건 없어요. 노력을 하지 않으면 삼재는 좋은 건 아니지만 올해는 돌발적으로 천기가 올 수도 있고 우연하게 복권이 맞는 건 아니지만 좋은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다 윗사람의 조상덕이 위에서 공을 많이 들인 사주들. 그래서 소띠들이 영대가 맑아요. 촉이 되겠어요. 여자고 여자도 남자도 점잖긴 한데 남자들은 공무원이 많고 여자들은 간이 크고 통이 크다. 그래서 여자들은 남자의 용기가 많고 영대가 맑습니다. 그래서 우리 같은 제자나 예술인 많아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자기가 하고 싶은 자기 고집이 세다. 남의 말을 잘 안 듣죠. 근데 천에 있죠. 남자들은 꼼꼼한 면이 많고 여자들은요 대포가 커요. 부동산, 경매 이런 거 잘 나갈 수 있는데 초년에 부모의 공은 별로 없. 조상의 덕은 있지만 조실부모 운이 있고, 이런 애기들 일찍 결혼하면 이혼을 하고 재혼을 하고 이런 외로운 사주가 많아요. 소띠들이 보면 영특하고 똑똑은 합니다. 근데 다 부동산 투기 이런 거는 잘 단타로 하시면 너무 좋지만 한번 조금 조금 이렇게 모았다가 막판까지 와서 확 무너지는 그런 운이 있어요. 소띠들이 대부분 명예나 명성은 아주 좋은 편인데 올해 경자년에 들어서서 다 운기로는 좋은 운이지만 조금 조심하시고, 다 경사, 자식이 없는 사람은 자식을 놓고 결혼을 못한 사람들은 결혼을 하고 이런 운은 좋지만 마무리가 정확하지 않아요. 벌려놓기만 하지. 그래서 새로운 사업을 조금 조금 하셔 내년에 하셔도 돼요. 나는 삼재라도 나쁘진 않거든요. 그리고 부부의 합이 안 좋아요. 결혼하신 분들은, 이런 분들은 한번 아니다 하면 직진으로 나갈 수 있기 때문에 혼사를 못한 사람은 결혼해 오는 자식으로는 너무 좋지만 결혼을 한 기혼자들은 다 아니야 그러면 단순한 면이 많아서 이혼을 결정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다시 한번 생각해 주면 좋을 것 같고, 자손이 귀하다. 소띠들이 자손이 조금 귀해요. 그래서 몸은 종합병원이지만 큰 병세는 없습니다. 근데 이런 분들은요, 다 뒷목 같은데 뼈 같은데 그런 데가 조금 안 좋고, 금전운은 사업을 생각하시는 분은 서서히 하셔서 이런 분들이 후년에 7월 이후에 운세 너무 좋아요. 근데 문서를 사들인다든지 계약을 한다든지 올해는 금전이 그렇게 썩 불리는 운은 아니야. 그러니까 금전은 있어요. 다 그렇지만 올해는 금전이 썩 좋은 운은 후년서부터 7월 이후에 10월 이후에 하셔도 오픈하셔도 좋을 것 같고, 그냥 그대로 간판은 갖고 가시는 거지 큰 변화를 하시면 안 될 것 같고, 24살 정축생들 올해 나쁘지 않아요. 하지만 보통 새로운 개척이나 폭넓은 생각을 가지고 이거 잘 하고 싶은 거 쫙 하면 기운이야. 24살 분들 남자고 여자고 좋아. 은행 돈이 마르죠. 근데 24살 되시는 분들은 약어. 통도 커. 그래서 자기 수중에 돈이 마르진 절대 안 해요. 근데 판단력이 되게 좀 올해는 좋지 않은, 단순하게 가는 운이 아주 많고, 취업, 시업 다 좋아요. 다 근데 재주가 많아서 이런 분들은 내가 뭐 바리스타를 하겠다. 예를 들어서 내가 선생을 하겠다. 뭐 가이드를 하겠다. 돌아다니는 사주. 답답한 거 죽어도 못하죠. 근데 금전운이 있어요. 단 연애운은 썩 좋은 건 아니다. 정말 내가 좋았어. 한 번 미치면 되게 미쳐요. 근데 결국은 내가 질려서 돌아서는 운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연애운은 다 1월 달에도 있고 5월에도 있어요. 하지만 배필 늦게 장가가고 시집가는 사주들이 24살의 기축년생 분들이에요. 그래서 웬만하면 이런 분들은 자기 진로로 생각하시 연애운은 썩 보통 좋은 친구는 온다. 좋다. 하지만 결혼은 일찍 하는 사주들은 아니다. 다 그러시고 이런 분들은 5월달 11월달 좋은 소식 와요. 양력이에요. 5월달 11월달 좋은 소식이 어서 이렇게 제비가 이렇게 오듯이 좋은 소식이 올 거예요. 그렇지만 주변 사람들, 가족들, 친지들한테 겸손하셔야 돼. 막 올해 운기가 삼재라도 좋거든요. 근데 나도 모르게 직전적으로 직진적인 면이 많으신 분들이라 그거 겸손만 조금 지키시면 좋은 성과는 있고 상장 받을 일이 있다. 나 그렇지만 물 피해, 불 피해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상처를 진열할게. 이런 분들은 물가, 자 6월, 9월, 이제 양력으로 따지면 8월, 9월에 조금 운기는 좋지만 물가를 좀 조심하시면 좋고, 다 다쳐요. 길을 가다가요. 이런 분들은 길을 가다 자꾸 넘어져.
예민하기도 하지만 몸에 표적이나 상처가 있을 수 있어서 올해는 허리 같은데 자궁 같은데 수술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내년에 하시는 게 좋아요. 근데 11월, 12월에는 하셔도 돼요. 운이 너무 좋거든요. 그쪽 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사업을 하시는 프리랜서는 할 수 있어요. 근데 직장을 가지고 하셔야 돼요. 직장을 가지고 뭐 인터넷으로 판다든지 그런 재주는 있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재물 많아요. 하세요. 그리고 내년은 더 좋습니다. 삼재라도 다 그러시고, 시험 볼 일이 있으면 보세요. 근데 우왕좌왕해. 이런 분들이 올해는 운이 좋은데 머리는 막 천리 가고 애기가 누웠다 기었다 걸어야 되잖아요. 근데 운이 너무 우왕좌왕하는 운이야. 그래서 이런 분들은 조금 겸손만 지키시면 올해는 하고자 하는 일을 하셔도 돼요. 그렇지만 11월 달 조금 조심하시면 7, 8월에 부귀영화를 누려라. 소식이 와라 5월에도요. 그래서 잘 선택하시면 되게 좋은 해운년이라고 볼 수 있지만 올해 소띠가 보통은 돼요. 그래서 시험 보거나 이런 언어 같은 걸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영이 참 맑아요. 영이 깨끗해. 눈동자도 맑고. 그래서 다 24살 정축생 분들 올해는 추진하세요. 밀어붙이세요. 자, 늦게 시집가고 장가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올해 행운 좋아요. 다 36살에 나는 을축년생. 노력한 만큼 대가가 없어요, 올해. 자, 신경이 아주 예민하고 1월서부터 초에 1월서부터 4월까지 가정이 좀 문란해요. 작년에 여자고 남자고 작년 자 기해년 10월서부터 운이 조금씩 고개를 들고 들어오시다가 그렇게 나쁘지 않았어요. 기해년에 삼재라도 나쁘지 않았어요, 이런 분들. 그런데 좋은 사람 나를 잡으면 깨지고 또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 오해가 생겨서 1월부터 4월까지만 정말 조심하시면 되고, 금전운은 올해서 좀 풀어져요. 뭐 주식에서 좀 올라가고 시국이 이렇지만 그래서 하고자 하는 일을 하시면 경사수는 있어요. 올해는 좋은 운을 보지만 1월부터 4월까지 초년운이 좋은 건 아니야. 다 그러니 가정불화, 또 이별, 사별, 부모의 돌아가시는, 그래서 올해는 1월부터 4월까지는 조금 자중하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 그러시고 직장을 확장할 수는 있어요. 이동, 누가 스카우트 제안한다, 이동한다, 확장하세요. 다 그렇지만 이 머리 쪽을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조심하셔야 되는 운이고, 다 집안에 우환이 있을 수 있다. 아픈 분들이 계시면 다 3, 4월에 부모가 돌아가시고 할 수 있는, 그래서 이때는 나의 운이 조금 내리막을 타니 상가집, 잔치집, 애기 난 집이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이런 분들 분주하게 돌아다녀. 우왕좌왕 우왕좌왕. 근데 하는 것만큼 이득이 없지만 짝사랑의 운도 많아. 이런 분들은 이별 결혼하면 이혼해가지고 남을 좋아하면 가슴앓이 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재물은 어디 가서 놓치지 않는지 건강이 좋은 건 아니에요. 잘 넘어가시고 그러면 이런 분들은 8월부터는 참 좋아. 운기가 이성도 오고 사람도 오지만 또 그만큼 불화도 있어요. 그래서 다 37 운까지 나는 삼재까지 좋은 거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잘 넘어가시고 10월에 사고수, 산소, 또 물가. 그래서 올해는 바닷가보단 산이 좋아요. 산 같은데, 그리고 걸으면 운동을 많이 하셔야 돼요. 그래서 운동으로 특출나거나 운동으로 스트레스를 푸시란 얘기야, 내 얘기는. 답답하면 뭐 여행을 가든 어디 가든 혼자 여행하는 게 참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자기 나름대로 스트레스를 풀면 운을 좋게 가져갈 수 있어요. 약한 운을 좋은 운으로 바뀔 수 있는 운도 초년운이라 그래서 운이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운기는 썩 좋은 건 아니지만 내가 차곡차곡 넘어가면 좋을 수 있고, 대인관계에서도 오늘 좋았다가 정말 좋아. 말 한마디에 상대방이 딱 돌아서 나도 돌아서 버려. 이렇게 결단력이 탁탁 부러지는 게 있어요. 막말하고 그런 거는 조금 자중해 주시면 우축년의 분들 올해 나쁘지 않아요. 단 운으로 보면 세모니까 올해 부부의 이별, 상대방의 오해 같은 말만 조심하시면 될 것 같고, 이런 분들은 예, 여자를 보면 유방암, 폐암, 나이는 어리셔도 조금 예민하시다는 얘기고, 남자들은 다 이런 분들은 사고수가 있어요. 차 사고수, 먼 길은 안 가시는 게 좋고, 꿈이야. 이런 분들이 꿈을 잘 꿔. 아, 아침 기분이 이상해. 맞아요. 아, 오늘은 되게 좋아. 뭐 사고 싶어. 사세요. 나 그렇지만 이런 분들 손바닥이나 발바닥 혈이 썩 예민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올해는 추진대로 차곡차곡 외나무에 서 있는 것처럼 넘어가시면 좋은 운으로 바뀔 수가 있어요. 애정운은 안 좋다. 애정운은 안 좋다. 여자를 만나건 남자를 만나건 나를 잡아도 깨지는 말만 조심하시면 되고, 부부의 이별론도 많이 칠 수 있어. 그래서 이사운이 되게 좋아요. 이사운이 올해는 변화를 주거나 이사하는 건 너무나 좋겠다. 그렇지만 물을 정말 조심해라. 다 우왕좌왕하는 운 잘 정리하셔서 올해는 자손의 경사. 그래서 이런 분들이 자손이 귀해. 솔직히 자손이 귀해. 그래서 결혼하면 아기가 별로 없다든지 또 유산의 운이 있다든지 그런 운이 있어요. 그거를 잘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다 잘 넘어가거라. 4월달 조심해라. 4월, 5월만 잘 넘어가시고 10월 머리가 좋다 보니까 범죄자들이 소띠들이 많아.
특히 올해 36 을축년들 생들 생각이 되게 많거든요. 관재, 손실 이런 거 투자를 하게 되면 왕창 해버리는 게 있어요. 단순한 면이 많아서 다 4월, 5월, 10월, 1월, 2월만 조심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좀 한 2, 3년만 고생하시면 그래도 내 사주에 38만 돼도 괜찮아요. 근데 혼사운도 좋고 자속운도 좋지만 올해는 조금 치는 운이니까 잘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은 운은 아니에요. 보통 정도인데 이런 분들이 올해는 잘 넘어가면 성공할 수 있어요. 이름 날 일이 있어요. 그래서 문학상을 받는다든지 뭐 재주는 많고 머리는 영은 맑으니 이런 분들은 제가 차곡차곡 나가면 사업도 나쁘진 않아요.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